여러분, 혹시 영어 문장의 맛을 확 살려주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네, 바로 조동사입니다. 오늘 이 영어 조동사 제가 완벽하게 마스터시켜 드릴게요. 여러분의 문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아, can, must, may. 진짜 볼 때마다 헷갈리셨죠? 이게 뭐였더라 싶고요. 괜찮아요. 여러분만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근데요, 오늘 이거 다 듣고 나시면 그 복잡했던 머릿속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될 겁니다. 제가 진짜 약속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일단 조동사가 뭔지 그 정체부터 파헤쳐 보고요. 그 다음엔 기본 공식, 그리고 not을 붙여서 아니다라고 말하는 법, 마지막으로 질문하는 방법까지 아주 차근차근 알아볼 겁니다. 맨 마지막엔 핵심만 쏙쏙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저랑 같이 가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아, 조동사. 대체 이게 뭘까요? 저는 이걸 약간 동사의 슈퍼 조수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원래 동사가 할 수 있는 일에다가 뭔가 특별한 힘을 더해주는 거죠. 아주 중요한 역할이에요. 네, 맞아요. 조동사는 바로 이런 도우미 동사예요. 능력, 허가, 의무, 이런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절대 혼자서는 못 쓴다는 거예요. 항상 주인공인 다른 동사랑 같이 꼭 붙어 다녀야 합니다. 자, 이제 조동사를 쓰는 핵심 공식을 알아볼 시간이에요. 솔직히 이것만 알면 조동사는 거의 절반은 끝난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진짜 간단하거든요? 한번 보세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조동사의 황금률이에요. 주어, 조동사, 그리고 동사 원형. 이 순서는요, 절대로 안 바뀌어요. I can study, she must go 처럼 주어가 누구든 어떤 조동사가 오든 무조건 이 구조입니다. 어때요? 진짜 쉽죠? 그리고 여기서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중요한 규칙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첫 번째, 주어가 he나 she라고 해서 조동사 뒤에 s를 붙인다? 절대 안 돼요. He cans 이런 말은 없어요. 두 번째, I will can처럼 조동사를 두 개 나란히 쓰는 일도 절대, 절대 없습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어이없는 실수는 확 줄일 수 있어요. 자, 그럼 가장 기본적인 조동사들 뜻을 한번 쓱 훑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can은 능력을 말할 때도 쓰고 허락을 구할 때도 쓰고요. may는 가능성을 말하기도 하고 허락의 의미도 있죠. must나 should는 뭔가 해야 한다는 의무나 충고를 나타내고요. 이렇게 하나의 조동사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다는 게 참 재밌지 않아요?
Can이랑 be able to요. 이거 둘 다 능력을 말할 때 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현재나 과거 시제에서는 의미가 거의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미래 시제. 미래의 능력을 말할 때는 will can이라는 말은 없어요. 무조건 will be able to라고 써야 합니다. 이거는 꼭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Must랑 have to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해야 한다는 의무를 나타낼 때 비슷하게 쓰이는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Have to는 주어나 시제에 따라서 has to나 had to로 막 변신을 해요. 하지만 우리의 조동사 must는요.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그 모습이 변하지 않아요. 바로 이 차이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긍정문을 배웠으니까 안 된다고 말하는 법, 즉 부정문을 만들 차례겠죠? 기본적으로는 not만 붙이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진짜 흥미로운 약간 마법 같은 반전이 하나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잘 보셔야 합니다. 규칙 자체는 정말 너무 간단해요. 그냥 조동사 바로 뒤에다가 not만 딱 붙여주면 끝입니다. Cannot처럼 붙여쓰기도 하고 아니면 보통은 can't, shouldn't, mustn't 이렇게 줄여서 훨씬 더 많이 쓰죠. 그럼 이 질문에 한번 대답을 해볼까요? 제가 넥타이를 꼭 매야 합니까? 자, 이 질문에 아니요라고 대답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의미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한번 보시죠.
바로 이거예요. 잘 보세요. 만약에 No, you must not 이라고 대답하면 이건 절대 매면 안 돼 하는 강력한 금지예요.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No, you don't have to 라고 하면 어, 맬 필요는 없어. 근데 뭐 매고 싶으면 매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이 미묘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차이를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조동사를 제대로 쓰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법 단계네요. 조동사를 써서 질문을 만드는 방법인데요. 와, 이건 정말 깜짝 놀랄 만큼 간단해요. 그냥 순서만 살짝 바꿔주면 끝나거든요. 우리한테 이제 아주 익숙한 문장이죠. He can run fast. 이 평범한 문장이 어떻게 질문으로 변신할까요? 보셨어요? 그냥 조동사 can을 문장 맨 앞으로 휙 하고 옮기기만 하면 돼요. He can run fast가 can he run fast가 되는 거죠. 정말 마법처럼 간단하지 않아요? 이 원리가 워낙 간단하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패턴들을 정말 자주 써요. 허락을 구할 때는 can I, 누군가에게 부탁할 때는 can you, 뭔가를 제안하고 싶을 때는 would you like to, 내가 이걸 꼭 해야 하는지 물어볼 때는 must I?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제 오늘 배운 모든 걸 한번 싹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조동사를 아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도록 오늘 배운 핵심 내용들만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오늘 배운 것 딱 세 가지 황금률로 요약할게요. 첫째, 공식은 무조건 주어 플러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둘째, 부정문은 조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끝. 셋째, 질문은 조동사를 맨 앞으로 보내면 끝. 그리고 오늘 배운 것 중에 진짜 제일 중요한 거.
Must not은 don't have to랑은 완전 다른 뜻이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내용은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이 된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배운 여러 조동사 중에서 지금 당장 "아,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하는 게 있나요? 어떤 것이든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문장을 한번 남겨주세요. 배우자마자 바로 써먹는 게 실력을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거든요.